안녕하세요. 청백 부동산입니다. 조촌동 대지 124평 건축물 73평 금매물인 상가주택을 소개합니다. 군산에서 제일 핫한 떠오르는 동네의 몇 토지값이 제일 비싼 지역입니다. 조촌동의 번화한 대로변 거리의 중심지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매매물을 설명드리면 대지 124평 건축면적 74평이며 매매 금액은 9억 9천만 원으로서 황당 800만 원입니다. 위치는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바로 앞이며 살림조합 NH농협 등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전경이 경남 아너스빌 건축 현장입니다. 바로 인근에는 군산시청 고용센터 노동청 롯데아울렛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버섭아파트, 프레지옥, 대원판타빌 송정서미트 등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입지가 좋은 곳에 위치한 상가주택이므로 어떠한 업종이라도 고수익을 올릴 것입니다. 대지 124평으로서 제2종 일반주거지역입니다. 아너스빌 완공 후 상권이 활성화될 것으로 사례되어 투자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 매우 저렴하게 나온 것이 이기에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백공인 중에서 친절한 소장입니다.